최근 나스닥 지수를 보다 보면 방향보다도 반복되는 행동 패턴이 먼저 눈에 들어온다. 가격이 아니라 사람들이 같은 지점에서 비슷한 반응을 보이는 장면들 말이다. 이게 맞는지 틀린지보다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점이 흥미롭다. 올해 2월 중순까지 지수는 약 2만 6천 근처를 오가며 고점과 저점의 범위가 점차 안정화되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 변동성 지표인 VIX는 20대 중반에서 30대 초반까지 눌린 채로 유지되면서 바닥을 다지는 움직임에 보이기도 한다. 거래량은 안정적으로 이어지며 참여도가 급변하지 않고 지속되는 양상을 띈다. 이런 안정적인 흐름 속에서 시장 참여자들이 점점 더 세밀한 변화를 주는 듯한 면도 보인다. 변동성이 낮아지면서도 내부적으로는 새로운 균형을 찾는 과정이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도 열려있는 상태로 느껴진다. 이 구간이 단순한 정체가 아니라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 보일 여지도 있다. 최고점 대비 하락률이 5.7% 정도에 머무르며 52주 범위 내에서 안정된 위치를 유지하는 장면이 반복된다. 상승 종목 비율이 점차 개선되며 신저가 확산이 줄어드는 모습도 포착된다. 여기서 한 가지 정도는 질문으로 남겨볼 수 있을 것 같다. 이 움직임이 결과 때문인지 아니면 구조 때문인지, 그리고 사람들이 반응하는 지점이 생각보다 너무 비슷하다는 점도. 이런 질문들이 떠오르는 건 시장의 반복적인 패턴이 단순한 우연이 아닌 더 깊은 연결성을 암시할 수 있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구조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런 유사한 반응들이 미래의 안정성을 높이는 기반이 될 가능성도 고려해 볼 만하다. 예전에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결이 비슷했던 구간들이 몇 번 있었다. 당시에도 지금처럼 확신을 가진 사람과 관망하던 사람이 비교적 또렷하게 갈렸던 기억이 난다. 다만 그때와 지금을 그대로 겹쳐보는 건 무리일 수도 있다. 2015년부터 2016년 중반까지의 정체 기간이 떠오르기도 한다. 그 구간 후에 방향이 열렸지만 완전히 동일한 패턴으로 볼 수는 없다. 이런 과거 사례를 떠올려보면 비슷한 횡보가 결국 시장의 회복력 강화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었던 점이 흥미롭다. 내부 조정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축적하는 과정으로 연결될 여지도 보인다. 과거 패턴이 현재에 주는 시사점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라 점진적인 안정화의 신호로 해석될 수 있다는 부분이다. 금리 인상 후 변동성이 높았던 시기와 달리 지금은 유동성 관련 팩트가 더 안정적으로 보이는 면이 있다. 지금 위치를 하나로 정의하기는 어렵다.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도 이상하지 않은 조건들이 동시에 열려 있다. 그래서 나는 이걸 상승이냐 하락이냐로 나누기보다는 아직 정리 중인 구간으로 보고 있다. 지수는 제자리인데 테크 섹터는 AI 관련 우려로 압력을 받으며 소비재나 유틸리티 쪽이 상대적으로 버티는 모습이 보인다. 개별 종목 간 수익률 격차가 커지면서 지수와의 괴리가 점점 두드러지기도 한다. 낙폭 과대 영역에서 정리가 진행되는 듯한 장면도 포착된다. 이런 이질적인 움직임들이 시장 전체의 균형을 재조정하는 긍정적인 과정으로 느껴질 여지도 있다. 섹터 간 격차가 벌어지는 건 강한 부분이 약한 부분을 보완하며 전체적인 안정성을 높이는 구조로 이어질 가능성을 열어둔다.
낙폭 과대 영역의 정리가 마무리되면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기반이 마련될 수도 있는 상태로 보인다. 금리 경로가 완화되는 조건에서 물가가 둔화되면 실적이 더 나빠지지 않는 조건이 충족될 수 있다. 가이던스 안정 조건이 맞춰지면 유동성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조건도 확인될 여지가 있다. 각 조건이 충족되면 몇 분기 내 어떤 데이터에서 확인될 수 있는지 주목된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구간은 하지 않아도 되는 걸 정리하는 쪽에 가깝다. 확신이 생기기 전까지는 공부를 하며 관찰을 하여도 충분하다. EPS 추정치는 횡보 중에도 완만하게 유지되거나 일부 섹터에서 상향 조정이 이루어지는 양상을 띈다. 실적이 안정되는데 가격이 멈춰 있는 듯한 부분도 있다. 기대치가 과열해서 식어가는 과정으로 보이기도 한다. 악재가 나오더라도 크게 밀리지 않는 장면이 반복되면서 바닥이 높아지는 구조가 형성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 좋은 뉴스에 즉각 반응하지 않지만 공포 지표가 내려오는 상태로 남아있는 점도 주목된다. 이런 안정적인 실적 기반이 시장의 회복력을 강화하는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여지가 크다. 상향 조정이 이루어지는 섹터들이 점점 늘어나면 전체적인 기대치가 더 건전하게 자리 잡을 가능성도 보인다. 악재에 대한 저항력이 강해지는 건 결국 장기적인 안정성을 위한 좋은 조건이 쌓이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 때때로 섹터별로 버티는 모습이 더 뚜렷해지는 장면도 있다. 지나고 보면 조금 더 일찍 움직였어도 괜찮았을 장면도 있었고, 반대로 가만히 있었던 게 오히려 도움이 됐던 적도 있었다. 그래서 더더욱 섣불리 숏을 치는 것은 위험한 선택이다. 이런 구조를 이해하면 횡보가 오히려 리스크를 관리하며 준비할 수 있는 기회로 보일 여지도 있다. 레버리지의 약점을 인지하기만 하면 이를 피하면서 시장의 긍정적인 부분에 초점을 맞출 수 있는 여지가 열린다. 이 시장을 어떻게 볼지는 각자 다를 수밖에 없다. 다만 같은 장면을 보고도 서로 다른 결론에 도달할 수 있다는 점은 꽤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장기 수익을 추구하는 관점에서는 이런 정체가 매력 없게 느껴질 수 있다. 반대로 구조를 중시하는 쪽에서는 준비와 역전의 기회로 보일 여지가 있다. 이 차이는 정답의 문제가 아니라 단순한 성향 차이로 여겨진다. 이런 다양성이 시장의 건강성을 유지하는 데 기여하기도 한다. 잊지 마라. 결국 증시는 우상향한다. 구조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다. 레버리지 이용자는 이 시기에 계속 모아가야 한다. 지켜보는 태도가 장기적인 통찰을 가져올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 구간을 가치 있는 시간으로 바꿀 수 있다. 시장은 지금 보고 있는 기준상 당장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숏은 아직 너무 빠르다. 시장은 곧 과열될 것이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이 유입되며 열광할 것이다. 다음 판단은 시장이 조금 더 말해준 뒤에 이어서 생각해봐도 늦지 않을 것 같다. 재미없을 때 들어가야 재미있을 때 나올 수 있다. 재미있을 때 들어가면 곧 재미없어진다.